들어가도 돼?
아, 말하는 거구나.
되게 행복해 보인다.
<laughs> 그 라일리의 악몽에 나오는 아?
오, 정신병 걸린 사람 세계 머릿속 같아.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아니, 이거 애들이 타는 거 맞아요? 어, 야, 야, 맛있게 생겼어. 야, 맛있게 생겼어. 야, 개구리 봐, 개구리.
싫어요?
오, 여기구나. 여기가 유명한 데잖아.
진짜.
와, 진짜 실화야? 야, 얘를 찍어, 얘. 미친 것 같아. 야, 저 돌아보는 것 봐. 대박. 와, 씨발. 야, 씨발. 이게 뭐야?
일주일에 서울을 두 번 가고 있어.
우리 너무 많이 봐.
어.
내일도 봐.
일주일 내내 봐, 우리.
약간 이제 니네 그만 만나고 싶어.
나봐.
야, 우리 꽤 가. 12개야.
자, 한 번만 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건너자.
저희 행사장 건너편에 서 계신 참가자분들은 조금만 뒤로 가시면 공간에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양이가 행복하네.
이쪽으로 이동해
너무 좋은 느낌이야.
경찰이 지금 시민들의 참여를 막기
즉각 체포하라! 체포하라! 내란 수괴 윤석열은 즉각 퇴진하라!
빨리 가야 돼.
분노한 민중의 노래 다시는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 계속 퇴진 퇴진 퇴진해!